컴퓨터가 삼십이 기가인데 십육 기가로 인식을 한대요. 그리고 무슨 오류 메시지, 에러 메시지가 자꾸 뜬다 그래서 택배로 보내라 그랬는데 박스가 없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이제 당일 받아서 당일 보내드릴 테니까 고속버스로 보내라 그랬어요. 이분이 대구 살거든요. 근데 좀 먼가 봐요, 터미널이랑. 그래서 방법을 고민하다가 그 컴퓨터를 택배로 보내야 되는데 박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제가 이제 박스를 보내주기로 했습니다. 어, 그 컴퓨터를 받은 다음에 그 이 케이스 박스를 버리면 안 돼요. 제가 보내드리는 케이스는 이렇게 사면을 에어캡으로 다 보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넣어서 보내도 파손이 안 됩니다. 단순히 그냥 종이 박스면 모서리가 이제 떨어뜨려서 깨질 확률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박스 버리시면 안 됩니다. 좀 집이 짐덩어리처럼 크잖아요, 이게. 좀 구석에 짱 박혀 있다고 하더라도 혹시 에이에스를 위해서 버리면 안 됩니다. 진짜 솔직히 컴퓨터 그 에이에스 해야 되는데, 에이에스를 보내야 되는데 박스가 없다고 박스를 저렇게 보내주는 업적 어디 있습니까, 진짜. 나밖에 없을 것 같아, 진짜. 대한민국에 몇 명, 아니 몇 명 있을까?